잘 덮쳐볼게요. 좋았어. 야, 이거는 유튜브 각인가 이거? 유화인가 유화? 가자. 자, 오늘 할 거는 오즈츠 할 거예요. 오즈츠. 네, 이번에 보여드릴 낭만팀플은 네, 3일본, 네, 일본으로 이제 4시대 다네가시마 총포대장장에서 오즈츠 충병을 최대한 많이 뽑고 이제 그걸로 한번 승리를 해보는 이제 그런 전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햇예배당 페케. 잠깐만. <laughs> 여기 3마리 발견했으니까 이 정도만 드리겠습니다. 식량이 좀 부족할 것 같아. <laughs> 네. 자, 이게 채웠으면은 이제 목재 좀 캐면서 딱 됐을 때 한 일꾼 6개로 쿠라 창고를 좀 지어주겠습니다. 네. 창고. 잠깐만. 아! 사수해. 좋았어. 상대도 실수했어. 자, 이건 서로 사소합니다. 네. 오케이. 나도 취소했지만 상대도 취소했어. 좋았어. 자, 괜찮아. 그러면 이제 10기로 바로 이제 이거 좀 지어주고요. 마을회관 좀 이렇게 지어주고. 오, 240원에 같이 커트. 나이스. 자, 좋습니다. 아, 잠깐만요. 이거 좀 벽을 좀 치면서 운영해도 되겠죠, 이거? 일단은 지금 상대 잔다르크 이제 계속 네, 금 캐고 있고, 일단 기사는 좀 찍고 있고, 정석대로 가나 보네, 잔다르크는. 아, 잠깐만. 이거는 잠깐만, 보니까 근데 성지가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돼 있네? 잠깐, 어떡하지 이거? 이거 저희 시대업 좀 빨리 가고 한번 3시대 때 저 힘 좀 빡 준 다음에 4시대 한번 운영해보죠, 이거? 저거는 <laughs> 안 될 것 같아. 저거 빨리 저거 뺏어야 될 것 같아요. 우선은 그 탁방님은 좀 이제 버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랑 종도그레트님이 한번 3시대 좀 빨리 가서 한번 그 압박을 한번 좀 줘볼게요, 상대한테. 저거 좀 막아볼게요. 그 사무라이 말고, 아, 기마 사무라이 말고 그냥 바이오닉마, 그냥 기마 사무라이, 그냥 그 사무라이 여전사. 사무라이랑 여전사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시대업 했고요. 일단은 집이랑 이런 거 지어주면서 인구 안 막히게 좀 해주고. 아, 일단 지금 이거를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근데 저거를 한번 최선을 다해서 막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저 성지 뺏은 다음에 유물 좀 챙기죠. 아, 이거 탁박님이 과연 이것을 버텨주실 수 있을지가 좀 관건인데. 지금이에요. 그러니까 중립화만 하면 되니까 중립화 시키고 시작합시다 이거. 아, 용기가 좀 걸리적거리긴 한데 괜찮아. 우리한테는 개사기 요리시료가 있어. 자, 요리시료 믿고 갑시다. 앞에 기사 조심요. 이거 창병.
一同いかにいたす行くぞ。
와, 제가 이중으로 막아놨네 이거. 개쩌는데? 이거 진짜 중립화만 이거. 아, 중립화 어떻게 시키냐 이거 근데. 잠깐만. 아, 잠깐, 혹시 여기 이거 이리로 갑시다, 이리로 갑시다, 이리로 갑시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네, 이거는 아, 맵이 좀 너무 억까야 이거는. 이거는 그 누구 잘못도 아닙니다. 이거는 맵이 개 억까입니다 이거는. 저렇게 두 개 나올 줄은 아 진짜는 아 이건 좀 아니지. 근데 상상도 못했어. 과연. 좋았어. 상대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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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자, 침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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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이거 근데 시간만 끌어주면 되거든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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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제발, 제발, 제발 조금만 이거도 제발. 아, 잠깐만. 아, 이거 내가 트롤했다 이거. 아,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너무 트롤했네요 이거는. 아, 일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하고 그냥 이제 10분 정도 시간 끌어 되니까 이제 저희 사시대 운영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아, 일단 진짜 감사. 와. 자, 빠질게요. 일단 정석대로 병력만 모으면서 오드츠를 최대한 한 200마리 좀 넘게 네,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와, 일단은 좀 제가 너무 좀 똥을 좀 많이 싸긴 했는데 일단 감사합니다. 잘 이겨냈고요. 아, 그리고 그 유미기수 유대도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저 시력 같습니다. 우선은 이걸 좀 모아줄게요. 다네가시마. 네, 오드츠를. 그리고 이따가 좀 어느 정도 모을 때 유물 정리해주고. 오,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아, 대학교. 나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좀 괴롭혀주고 계시니까 저렇게 중립화를 좀 시켜주러 좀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약간 초반에 좀 많은 고통을 받았습니다만, 자, 이번에 좀 이제 일본의 무서움을 제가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초반은 정석대로, 네, 정석대로 이제 뭐 성체 같은 거 지어주셔도 되고 해주시면 됩니다. 와, 근데 이거 솔직히 나 좀 망건대 마려운데, 근데 이거? <laughs> 나 좀 망건대 마려운데? 버텨주면서, 아, 내 성지를 어떻게 먹을까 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거 좀 뽑아주고. 나 오드츠도 그냥 공상성수에서 뽑을 수 있으면 좋겠어. 공성병의 제작수나. 아, 그건 너무 좀 에반가? 그건 너무 좀 선 넘나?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직은 아니야. 아직은 아니야. 자, 오조트 12기. 이거 앞에 몸빵만 좀 잘 모아주시면은, 네, 몸빵만 잘 모아주시면은, 뭐야 이거 뭐야, 왜 뭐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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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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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잠깐만요. 이거 맞고 성지 막으러 갑시다 이거. 아, 이거 총통병이라도 찍어야 되나 근데 이거? 이거 잠깐 석재 좀 캐고 저 앞에다가 그것도 좀 해드릴게요.
よく聞け、
가능하면 저희 이거 상인 좀 돌립시다 여기. 막았나 막았나? 막았다 막았다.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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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자, 여러분 아직 강이 안 나왔어요. 조금만 더 벽치고, 그리고 이따가 이거 상인도 좀 여기 시장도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도 이따가 여기 시장도 이따가 여유 될 때. 조심 조심 조심. 내가 조심. 안돼, 텔리가 제국 갔어. Nice nice. 자, 지금 빨리 3분 전에 어떻게 여기 좀 빨리, 아, 유물 좀 빨리 뚫러 갑시다 이거. 같이 갑시다 같이 갑시다. Let's together. Let's together.
시티건님 와서요. 잠깐만요. 일단은 자, 탁방님 혹시 조금만 더 버티실 수 있을까요? 잠깐만. 나 제가 계속 생성건물 더 지어야겠다 이거. 뭔가 좀 밀리하는 느낌이 좀 들긴 하지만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잠깐 이거 설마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성지점령. 아, 내가 솔직히 이거 좀 에바긴 하다. 아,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잠깐만요. 여기 혹시 이거 시야 좀 따줄 수 있을까요? 잠깐 저 여기 일단 여기는 이거 지면 공격은 된다고 하니까 지면 공격은 벽 뚫고 자, 여기서 한번 좀 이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일단은 계속 자원 드릴게요. 아, 대포 달려있구나. 아, 잠깐 이거 뚫을 수 있을까 이거? 뚫을 수 있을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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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좋았어 이제. 잠깐만 아직이야. 막았어요, 막았어요. 이제 저희가 이제 일단은 그렇다 치는데 우리 과연 오드츠 한 최소 50마리 정도 모을 수 있을까? 근데 우리 잠깐만요. 금방 갈게요. 빼고 갈게요. 빼고 갈게요.
아, 나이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예. 탁방이 조금만 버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다가 타워 좀 짓고 일단 한가운데 좀 정리 좀 하러 갈게요. 일단은 최대한 오즈트를 좀 많이 모아주고 있는데, 아 근데 지금 어쩔 수가 없어. <laughs> 지금 생각해보니까 공상성소나 공성무기 제작소에서 오즈트 못 찍으면은 애초에 200 오즈트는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겁나게 많이 모은다는 거에 만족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깨지겠다 이건. 아, 이건 줍시다 이거는. 이거는 주는 걸로 하고 잘 덮쳐볼게요. 좋았어. 야, 이거는 유튜브 각인가 이거? 유화인가 유화? 가자! 유화가! 오케이. 잠깐만. 근데? 아니야, 괜찮아. 이거 어떻게 이거만. 갑자기 저 게임 좀 이상해진다 근데 이거? <laughs> 자, 갑자기 저 게임 좀 이상해지는데 이거? 저희 그래도 지금 상인 돌리고 있으니까 상인만 어떻게 잘 돌리면서 하면 되지 않을까요? 오케이, 여기 탁방님께 맡기는 걸로 하고, 네, 종더님 저랑 같이 200 모은 다음에 갑시다. 200 모은 다음에. 아, 자, 지금 오케이, 지금 괜찮아. 지금 오드트 지금 모이고 있어. 오드트 32기. 이거 스프링 가이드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거 보니까. <laughs> 아, 오케이. 스프링 가이드는 이제 여유 있을 때. 아, 아직 32개, 아직 32개. 근데 금 있으시죠? 네. 자, 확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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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트롤. Oh my god, 나의 30기가, 나의 30 오드츠가 자꾸 초래해줬어. 저는 이거는 지금 팍팍이 고군분투해가지고 합류를 일단은 지금 오드츠를 모을 때까지 버텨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네, 일단 한타에서 좀 이겨주셔야 돼요, 이거는. 저희 한가운데 신경 쓰지 마시고 이거 종님이랑 저랑 한번 잘 극복해볼게요, 이거는. 오케이, 극복했어. 좋았어. 과연 박모군과 우리 팀은 오드츠 낭만을 한번 이뤄낼 수 있을까? 아, 이거는 <laughs> 이거 불가사의 승리라서 노려야 되나 이거? 잠깐만, 조합 찾았음. 이거 무장병사 좀 섞고 여전사 위주에 오드스 있으면은 이거 석궁병 무장병사 이거 한가 뚝딱임 이거. 과연 이겨낼 수 있을까? <laughs> 이겨낼 수 있을까? 역시 낭만은 힘드네요. 아, 근데 이게 뭔가 오드츠가 좋긴 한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근데?
뭔가 지금 화력 싸움에 지금 도움이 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근데 저희 그냥 합의를 볼까요? 이거 오즈츠 말고 총통병을 그냥 모아볼까요? 그냥 총통병만? 네, 오즈츠 후라스 총통병. 와, 이거 좀 빡세다. 근데 이거 지금 나 금 먹어야 되는데. 근데 이제 근데 그래도 어떻게 사이드 쪽? 아, 혹시 여기 한가운데 제가 버텨볼게요. 사이드 쪽에 한번 오즈츠 써가지고 건물 조금씩 좀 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탁방님 좀 백업을 일단 가운데 정리 좀 하고 탁방님 백업을 좀 가겠습니다. 이거 상인 좀 더 돌려야겠어 이거. 좋았어. 이것은 땡 오즈츠 낭만이 아닌 오즈츠 여전사 낭만. 나이스! 밀었어 밀었어. 좋았어. Nice nice nice. 아, 저희 만약에 상대가 나갈 것 같으면은 저희 오즈츠 어디로 모일까요? 모여가지고 썸네일각 하나 찍읍시다 저희. <laughs> 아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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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김치콩도. 김치콩도. 일단 이제 탁방님이 어떻게 잘 흔들어주고 계시고, 야, 여유 있을 때 모으는 걸로 합시다. 저희 정석대로 스탠다드하게. 이거 저희 상대 그 뭐지? 이거 시장 끊어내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상인. 상대 이제 상인 돌리고 있는 것 같거든요. 자, 썸네일각 썸네일각. 일단 썸네일각 첫 번째. 자, 썸네일각.
오케이, 좋았어. 썸네일각 <laughs> 썸네일각. 자, 일단 두 번째 썸네일각, 두 번째 썸네일각 있어야 돼. 일단 저희 일단 모으고 나이스. 자, 제가 최대한 상대 랜드마켓을 부시고 있어요. 확인, 확인, 확인. 아, 이거 제가 지금 오드츠랑 여전사로 막을 테니까 이거 종님이 좀 계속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지금처럼. 나이스. 탁반이 좀 버틸 수 있으신가? 못 버티면 help라고. 이거 랠리 바꿔드림. 지금 랠리 찍어놨어요? 이렇게 찍어주면 될 것 같아. 아, 확인, 확인. 아, 그럼 이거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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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상인 없으면은 우리가 유리함. 자, 여기서부터 운영 차이가 날 수밖에 없지. Good. 우린 정복자라고? 오케이, 지금 상대 잔다르크도 어그로 끌렸어요, 이제 이쪽으로. 잠깐만, 잠깐만, 근데 잠깐만, 이거, 자, 오드츠, 오드츠. 이건 지켜야 돼. 오드츠 살려! 오드츠를 살려주세요. 오드츠를 살려주세요. 침착하게, 침착하게. 오드츠가 점점 모이고 있습니다. 상대 이제 힘 빠져요, 이제. 힘 빠져요. 좋아요, 좋아요. 엥? 안 돼. 나의 작고 소중한 오드츠. 확인, 확인, 확인. 이거 어떻게 왔다냐, 근데? 상대 상인 다 끊어냈고 이겼어요, 이거. 우리가 해냈습니다. 저희가 해냈어요. 그러면은 이제는 이기다 지다 상관없으니까 <laughs> 썸네일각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잠깐만.
아, 한가운데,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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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안돼! 썸네일각 앞짓다. 와, 어쨌든 뭔가 약간 이거는 솔직히 현실적인 이유 때문에 네, 아쉽게도 뭐 205츠는 좀 실패했지만은 그래도 이제 5츠 위주로 좀 경기를 잘 펼쳤고요. 반은 성공했다고 합시다, 여러분들. 뭐 그래도 이 정도면은 충분히 일본으로 이제 채울 수 있는 그런 낭만을 좀 이렇게 말하기 좀 뭐하지만은 일봉을 어느 정도 채우는 데 성공했네요.